안녕하세요. 제주공항 근처 게스트하우스 인수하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. 최저가, 급매, 월 오백만 원 이상 수입이 가능한 게스트하우스를 인수하실 분 최저가에 드립니다. 천 공일공 육이팔삼 이사삼사. 제주공항 걸어서 십 분 거리. 보증금 천만 원, 일 년 연세 천만 원, 권리금 기본시설 천삼백만 원, 최저가 급매. 주차장 있습니다. 방 네 개, 욕실 겸 화장실 두 개, 거실 베란다, 주차장 총 육십 평. 연락 바랍니다. 인수하시면은 대박 나실 겁니다.